속 편한 가을은 무심히도 깊어가는데 새끼들과의 갑작스런 이별 후 마음 편할 날이 없는 대명스님. 오늘은 큰 스님 몰래 새끼들을 전부 학교로 데려갈 작정이다.
스님, 다녀오겠습니다.
제발 저린 스님은 36개 출행낭.
강아지를 왜 닫고 가? 1,000원 받아줘.
걸음한 날 살려라 냅다 달리는데. 아이고, 이게 웬 전국 대망신.
넘어졌냐, 왜 그래?
대명스님, 새끼들 키우느라 하루도 몸 성할 날이 없다. 책가방보다 더 무거운 녀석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등교한 스님.
얘들아! 안녕, 아니? 우와!
반 친구들 모두 새끼들의 이 귀여운 외모에 홀딱 반한 눈치. 그야말로 인기 폭발이다.
얘네들 아빠 누구야? 아, 뭐겠어. 당연히 신검이지. 넌 바람둥이 아들이구나, 애기.
너도 바람둥이 되면 절대 안 된다. 막 이러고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야, 선생님 오신다. 야, 어쩜.
너나 할 것 없이 순식간에 자습 모드. 우리 스님도 급한 대로 새끼들을 옷으로 덮어 숨기는데 정말 간발의 차로 등장한 선생님.
이제 이번 주 금요일날 시험에 공부 많이 했어?
아휴, 어쨌든 살았다. 그런데 아이고, 스님 꼬맹이들이 이렇게 신경 쓰여서야 원. 수학 공식이 눈에 들어올 리가 있나.
공부하셔야죠.
앞으로 나갑니다.
잠시 후 대명스님이 꼴찌 탈출에 열을 올리던 그 시각. 아따, 대체 여기가 어디요?
어허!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깡총 밖으로 튀어나온 녀석. 아이고 엄마야. 부처님 맙소사.
헐.
들켰다. 난 우리가 요렇게 될 줄 알았단 게. 결국 교실 밖으로 쫓겨난 스님과 새끼들. 전교회장 체면 정말 말이 아니다.
다음 날 모두가 나른한 오후의 휴식을 즐기던 그때, 아니 스님 독서 중? 아, 궁금이야. 싸게 넘겨봐. 하여간 오래 살고 볼 일이다. 그런데
어우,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공부를 하면서 저렇게 웃는 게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아무래도 수상한 냄새가 폴폴 나는데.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전교 꼴찌하는겨. 우후.
내려봐. 어? 잠깐!
그런데 바로 그때
뭐야?
새끼들의 몸에서 뭔가를 발견한 스님.
벼룩인가?
진짜 개벼룩 맞다.
새끼들한테 막 벼룩이 있더라. 보니까 진짜 있네, 얘네들이.
아따, 내 몸이 더 간지럽구만. 흠이 지저분한 거. 나는 무좀밖에 없단 게. 이대로 두고 볼 수 없다. 대명스님의 개벼룩 소탕작전 1단계. 청결은 필수. 뜨끈한 물로 묵은 때 빼기.
와, 온천이다, 온천.
아유, 스님 때나 밀란게요.
와. 아, 뜨거! 아, 뜨거!
에고, 정말 뭐 하나 쉬운 일이 없다.
어때요 이제 선생님?
에. 아니, 얘들이 이제 목욕할 정도로 따뜻해진 것 같아요, 이제. 자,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새끼들의 단체 목욕이 시작되는데.
가자. 자. 으흐! 으흐! 와.
으흐, 스님 마음도 몰라주는 야속한 녀석들.
목욕하자. 아, 다 젖어, 다 젖어.
스님 옷까지 다 젖잖아요.
원래 엄마가 그렇게 핥아줘야 되는데. 내가 너희들 얼마나 사랑한 줄 알아, 내가? 맞지, 맞지? 걔들 몸에 벼룩이 있는데, 아, 그거 생각만 해도, 내가 다 간지럽다. 다 씻기고 그러면 걱정도 안 되고 잘 클 것 같아요. 와, 머리 스타일 멋지.
역시 우리 스님밖에 없단 게. 대명 스님 아니었다면 누가 이 가려운 등을 긁어줬을까? 그날 오후 창고를 찾은 대명 스님.
권수님이,
들어서자마자 아주 구석구석 쥐잡듯 뒤지는데.
왜 없지?
아니, 대체 뭘 그리 찾으시나?
아, 주셨는데? 아! 찾았다! 맞다, 맞다! 됐다!
그것이 뭔데 펄쩍 뛰고 난리여?
아니, 뭔데 저렇게 좋아하시죠?
자,
온 창고를 샅샅이 뒤져 스님이 찾아낸 것은 다름 아닌 쑥.
어렵게 찾은 그 쑥을 모두 태워 새끼들의 집을 매캐한 연기로 가득 채우는데, 으흐, 아이고 이게 다 웬 고생인지. 아니 뭐여, 시방 뭐하는겨? 우리 집에 불 낸겨? 불 싸지른겨?
새끼들이 그 몸에 벼룩들이 많잖아요. 드르륵하고. 그래가지고 새끼들 안 가렵게 하려고 뭐 지금 쑥을 태워가지고 소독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어우, 제가 봐도 맵네요. 예, 제가 봐도.
어? 니네 아빠 어디 갔냐?
그 사이 새끼들만 두고 감쪽같이 사라진 심검.
아빠 어디 가셔?
근데 너 여기서 뭐하니? 봤어, 봤어. 우리 집에 불난 거 봤냐고? 몸에 다 타고 구먼.
아니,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하하하하.
아이고, 저 혼자만 살겠다고 도망친 심검.
아이고, 못 말려요, 심검. 얼른 나와요.
아, 얘들아 불 꺼! 119, 119. 아빠 거기서 뭐 어디요? 천하의 심검, 굴욕도 이런 굴욕이 없다. 다음 날 실로 오랜만에 찾아온 평화. 대명스님도 모처럼 염불 수행에 집중하는데 그 시각 심검은 뭘 그리 뚫어져라 보나 했더니 평소 관심도 없던 이 새끼들. 어제 분명 대명스님이 요렇게 말했단 말이시.
신가, 너 새끼들 잘 보관하는 이 5종 세트 줄게. 5종 세트, 5종 세트, 5종 세트가 달렸다.
자, 여러분, 육포 5종 세트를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지.
참아야지 니가.
<laughs> 불량아빠 심검의 속보이는 선택. 저 아저씨 갑자기 왜 그래야 무서워.
아빠예요, 아저씨가 아니라.
<laughs>
아이고, 이 비좁은 개집에 기어코 들어가 눌러앉은 심검. 새끼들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육포 생각뿐.
우리 아이들 잘 돌보고 있는 거 맞아요?
스님한테 다 일러 바칠겨. 아야야, 꼬맹이 입 조심해라. 잉. 확 꼬리로 그냥. 야, 정말 못됐다.
오, 신검.
드디어 기다리던 그분이 오셨다.
오, 신검이. 오, 잘하네. 이렇게 해야 돼. 알았어, 신검이?
알았으니까 빨랑 줘. 5종 세트, 5종 세트. 그런데 이게 웬일? 그냥 자리를 뜨는 스님.
없나요?
아,
없나요?
육포는 어디 갔나요?
수행도 하시는 분이 말이요. 육포 하나 갖고 말이요. 아이고, 어디에 털난다 털나.
며칠 후 단체로 절을 찾은 보살님들.
강아지가 일로 왔다고?
나나 주세요. 나나 주세요.
어메 강아지 이쁘요.
오, 이쁘네.
분위기가 심상치 않건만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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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미.
참 속도 편한 이 양반 잔다.
그러니까 또 욕심이 많아갖고 또 강아지 뺏긴다고 또 난리 나니까 얼른 갖고 가보시죠.
감사합니다. 어메, 대스님 오네.
보내시면 안 되는데?
아이고, 네가 맨날 강아지하고만 살 거야? 그 데리고 가 내려가세요.
안 되는데?
아, 정녕 이대로 새끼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걸까?
데려가나요?
잘 기를게. 아따.
우리 주세요.
이쁘게 키울게요.
이쁘게 키울게 우리 줘.
에라 모르겠다. 새끼들을 빼앗아 냅다 도망치는 대명스님.
야, 이놈아, 강아지 데리고 어디로 도망가?
과연 새끼들의 운명?